아이고, 오랜만에 혼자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깜깜할 때 못 올라오고 날이 밝은 여섯 시에 출발했습니다. 그래서 산에 올라와서 삼십 분에 땡 턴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. 오늘은 황토가 제일 많은 곳에 사람들이 <laughs> 모여서 운동을 하시네요. 네, 초등학생이 보이는 아기도 지금 며칠째 계속 같이 올라오고 있네요. 일어나 올라오기 쉽지 않을 텐데. 네, 저는 그냥 혼자 묵주기도하며 성모님과 함께 올라왔습니다. 올라오는 길에 <laughs> 살짝 어둑어둑했는데 우비를, 하얀 우비를 입으신 분이 우뚝 서 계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 인사를 먼저 건네주시네요. 네, 조금 이따가 한 분 더 계시더라고요. 아마 부부이신가 봐요. 음, 그래서 혼자 올라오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아마 저희들을 자주 보신 분들 같아요. 저희가 항상 올라오면 마지막에 가서 항상 국민체조를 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오시면 같이 해주시고 하셨는데 오늘 혼자라 삼십 분 정도만 올라가고 지금 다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출근을 해야 돼서요. 출근만 안 하면 뭐 오래오래 있다 가고 싶지만 출근해야 하니 집에 일곱 시까지는 도착해야 뭐 씻고 좀 먹고 준비하고 나가야, 나가면 됩니다. 요 며칠 조금 늦장 부려가지고 백 다시 번 버스를 계속 놓쳤네요. 심지어 어제는 택시를 타고 갔네요. <laughs> 그러지 않기 위해서 조금 서둘러서 네네 삼십 분만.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그냥 조금씩 떨어지는 정도? 네, 여기 산 밖에서는 우산 안 써도 되는데 산에서는 어, 나뭇잎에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빗방울이 떨어져서 음, 그냥 처음에는 쓰고 올라갔는데 내려올 때는 그냥 끄고 조금 심하지 않으니까 빗소리 들으면서, 빗소리? 아니, 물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서 내려오니까 좋네요. 어, 지금 갑자기 많이 떨어지네요. 그리고 밟을 때마다 바닥에서 물이 쏙쏙 올라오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네, 이제 전에는 이리 올라왔었는데 좀 수풀이 많아가지고 당분간은 전에 올라오던 원불교 뒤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, 버섯이 나무에 가득 있네요. 이제 오늘도 이렇게 공지산을 만나고 돌아갑니다. 공지산, 네가 여기 있어서 너무 좋다. 고마워.